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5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5절에서 19절 말씀을 제가 새한글 버전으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도들이 주님께 말씀드렸다. 우리에게 믿음을 보태 주세요. 주님이 말씀하셨다. 그대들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그대들은 이 뽕나무더러 뿌리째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하고 말할 겁니다. 그러면 뽕나무도 그대들 말을 순순히 들을 겁니다. 그대들 가운데 어떤 사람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보살피는 종이 있다고 합시다. 그 종이 들에서 돌아올 때 누가 그에게 어서 이리 와서 기대앉아 먹어라 하고 말하겠어요? 도리어 그에게 이렇게 말하지 않겠어요? 내가 먹을 것을 장만해라. 그리고 내가 다 먹고 마실 때까지 허리를 동여매고 나를 섬겨라. 그러고 나서 너도 먹고 마셔라. 그 종이 지시받은 일들을 했다고 해서 그 종에게 고마워할까요? 그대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대들이 지시받은 일들을 다 했을 때 이렇게 말하세요. 저희는 보잘것없는 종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일어난 일이다. 사마리아와 갈릴라야의 경계 지역을 지나가고 계셨다. 예수님이 어떤 마을로 들어가고 계실 때 심한 피부병 앓는 사람 10명이 예수님께 다가왔다. 그들은 멀찍이 떨어져 서 있었다. 그들이 목소리를 높여 말했다. 예수님, 스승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예수님이 보시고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그대들 몸을 제사장들에게 보여드리세요. 그들이 가고 있을 때 그들의 몸이 깨끗해졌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돌아왔다. 그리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또 얼굴을 땅에 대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드렸다. 그런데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예수님이 대답하셨다. 10명이 깨끗하게 되지 않았나요? 그런데 9명은 어디 있나요? 그들은 안 보이는군요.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은 이 다른 종족 사람뿐인가요? 그러고는 예수님이 그 사마리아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서 가세요. 그대의 믿음이 그대를 구원했어요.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세 개의 이야기가 함께 있습니다. 먼저는 믿음을 더해달라고 요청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 뒤에 무익한 종의 비유가 나옵니다. 세 번째로 10명의 피부병 환자 중 한 사람이 돌아와 감사를 드리는 이야기가 나오죠.
겉보기에 그리고 내용을 살펴봐도 각각 다른 주제를 다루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세 가지 이야기는 믿음, 자기 이해, 감사라는 주제를 통해 한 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기 이해를 가지고 어떤 태도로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어떠한 맥락에서, 어떠한 배경에서 제자들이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지난주 일이 아니고 지난번 설교 시간에 우리는 1절에서 4절 말씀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회개와 용서라는 아름다운 행위에 대해서 가르치셨고요. 날마다 7번씩이라도 용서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은 오늘 본문처럼 믿음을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날마다 7번씩이나 사람을 용서한다는 것은 불가능해 보이는 명령이기 때문에 제자들은 자기들이 그 명령을 감당할 힘이 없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에게 믿음을 주십시오 라고 요구합니다. 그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다. 그대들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그대들은 이 뽕나무더러 뿌리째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하고 말할 겁니다. 그러면 뽕나무도 그대들 말을 순순히 들을 겁니다. 예수님은 겨자씨 한 알이라는 아주 작은 믿음만 있어도 뽕나무가 바다에 심기는 일이 가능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상식적으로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예수님이 이런 불가능한 일을 언급하신 이유는 제자들에게 믿음이 있다면 못할 일이 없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어지는 7절과 10절 말씀에서 무익한 종의 비유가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앞의 이야기를 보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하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감당한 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이 10절에 나옵니다. 그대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대들이 지시받은 일을 다 했을 때 이렇게 말하세요. 저희는 보잘것없는 종이 지나지 않습니다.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예수님께서 앞서 말하신 5절과 6절에서 말씀하신 믿음의 능력과 연결됩니다. 이 믿음의 능력에 대한 이야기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가진 놀라운 능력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나무가 바다에 심기는 것처럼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해낼 수 있다고요. 하지만 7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엄청난 일을 해내고 나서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맡겨진 일을 당연하게 감당했다는 이야기뿐이라고요. 내가 가진 모든 능력이 내 안에서 스스로 내 노력으로만 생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음을 아는 것, 그것이 성숙한 믿음의 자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감당한 일들로 자랑하거나 그것을 조건 삼아서 뭔가를 요구하기보다는 겸손히 하나님 앞에 해야 할 일을 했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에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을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능력 그리고 맡겨진 일에 대한 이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능력이나 심지어 불가능해 보이는 뽕나무가 나무 바다에 심기는 그런 능력이나 일 같은 단어들이 계속해서 등장하다 보니까 우리는 보통 이 누가복음 17장 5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어떤 대단한, 정말 멋있어 보이는 혹은 초월적으로 보이는 대단한 업적을 이루는 것을 상상하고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이전의 말씀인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생각하고 읽어야 됩니다. 날마다 자기에게 잘못을 저지르고 다시 회개하는, 심지어 한두 번도 아니고 7번씩이나 회개하는 사람을 다시 계속해서 반복해서 용서하라는 예수님의 명령 말입니다. 이 명령이야말로 뽕나무가 바다에 심기는 것만큼이나, 아니 어떤 의미에서는 그것보다도 더 불가능해 보이는 명령입니다. 하지만 아주 작은 믿음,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우리는 이 불가능한 일을 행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용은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복잡하고 많은 내용들을 짧게 요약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저는 자유와 사랑이라는 두 단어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요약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자유로워지길 원하셨습니다. 율법과 종교, 심지어는 자유 그 자체에서도 자유로워지길 원하신 분이 예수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워진 우리가 선택해야 할 삶의 방식이 바로 사랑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동시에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그리고 내 이웃을, 그리고 나 자신을 사랑하라고 가르치십니다. 결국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의지로 계속해서 사랑하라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저 나름대로 예수님의 여러 가지 가르침을 단 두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이렇게 요약하고 싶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사랑하세요. 특히 나보다 연약한 이들을. 믿음을 가진 이들이 행할 수 있는 불가능한 일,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나보다 연약한 이들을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는 것은 정말로 불가능해 보이는 엄청난 능력이 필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사랑의 자세는 우리가 스스로를 무익한 종이라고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고백하는 것만큼이나 우리 인간이 행해야 할 당연한 일이기도 합니다. 결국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는 내용도 다른 본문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뽕나무가 바다에 심겨지는 불가능한 이 이야기는 어떤 대단한 일, 초월적인 일을 행하라고, 위대한 업적을 역사 속에 남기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트로피를 받는 자리에 가서, 사람들의 찬사를 받는 자리에 가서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셨고 전 별것 아닙니다, 이런 고백을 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우리 인간의 당연한 속성인 사랑을, 때론 불가능해 보이는 그 사랑을 선택하면서 살아가라는 명령이죠.
이 예수님의 명령, 가르침의 흐름을 잇는 것이 바로 10명의 심한 피부병 환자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멀리 서서 예수께 소리를 질러 고쳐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들이 자기가 피부병을 앓고 있기에 자신들의 존재가 부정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행여 예수님에게 부정한 것을 옮겨드릴까 싶어 멀리서 소리치는 것으로 자신들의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들에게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고만 말씀하십니다. 그 명령대로 행하던 그들은 제사장들에게 가는 도중에 깨끗함을 받습니다. 그렇게 10명의 사람 모두 고침을 받았지만 단 한 사람만 돌아옵니다. 그는 예수님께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를 드립니다. 10명이 깨끗하게 되었지만 한 사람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만이 자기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며 예수님께 경배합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19절 말씀입니다. 그러고는 예수님이 그 사마리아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서 가세요. 그대의 믿음이 그대를 구원했어요. 여기서 예수님이 언급하신 믿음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구원은 또 무엇입니까? 제가 여러 번 설교에서 언급해 드린 바와 같이 구원은 우리가 예수 믿고 죽어서 천국 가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 내용을 포함할 수 있겠지만 그보다 훨씬 더 큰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이 구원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우리를 인간답지 못하게 만드는 모든 것에서, 우리를 얽매고 있는 모든 것에서 해방되는 모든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사실 여기 예수님 앞에 엎드려 있는 이 한 사람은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오랫동안 그를 괴롭게 만들던 심한 피부병에서 나음을 얻었으니까요. 예수님은 그렇게 병이 고쳐진 사람들에게 구원을 선포하시기도 했으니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서 다시 한번 이미 구원받은 이 병 고침받은 자에게 다시 한번 구원을 선포하십니다. 게다가 그 구원은 그의 믿음 때문이라는 말까지 덧붙여서요.
그렇다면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는 것도 좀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감사를 표현한 한 사람만이 진짜로 병 고침을 받았고, 감사를 표현하지 않은 다른 9사람들은 다시금 병으로 고통받은 건가? <laughs> 그 사람들은 제대로 구원받았다라고 선언받지 못했으니까. 제가 어린 시절 읽었던 기독교 잡지에는 실제로 방금 말씀드린 이런 방식으로 이 본문을 해석한 글이 실려 있었습니다. 그 글을 읽고 어린 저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도 감사를 제대로 표현하지 않으면 다시 벌을 받게 되는구나. 감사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끔찍한 해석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은 그런 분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감사를 표현하지 않은 다른 9사람에게도 똑같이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오히려 오늘 본문은 감사를 잃어버린 자들에게도, 감사를 아예 망각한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해석으로 쓰여도 좋을 만한 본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예수님이 언급하신 믿음과 구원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저는 예수님이 언급하신 믿음이 바로 이 한 사람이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는 태도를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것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내 것이 아니라 은혜로 주어진 것임을 알 때 우리는 그것을 감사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감사에는 두 가지 얼굴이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의 형태로 감사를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이 두 가지 방식으로 사용되는 감사는 각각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한쪽 얼굴의 감사는 현실의 고통을 잊기 위한 방편으로 사용되는 감사입니다. 저는 이러한 감사를 약간 보수적인 감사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자신에게 끝없이 몰려드는 고통 앞에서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그래도 내 삶에는 고통만으로 가득 찬 것은 아니야. 그래도 감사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고통을 억누르고 상처를 덮으려는 방식의 감사입니다. 이런 감사는 잠시의 위로를 우리에게 주기도 하지만 삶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힘은 조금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현실을 외면하는 어쩌면 도피적인 이러한 감사는 결국 현실에 밀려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고통보다 감사의 내용이 훨씬 더 커질 때, 즉 이런 고통들을 잊기 위해 감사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될 때 이 감사의 내용들은 당연한 것이 되어버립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9명의 피부병 환자들이 이런 방식의 감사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들 또한 피부병이 나은 것이 기뻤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 치유는 그들이 받은 은혜는 곧 당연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얼굴의 감사가 있습니다. 제 방식으로는 약간 급진적인 감사라고 부르는 감사의 방식인데요. 그것은 현실을 외면하지 않고 직시한 후에도 여전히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감사입니다. 고통을 덮기 위해, 고통을 잊기 위해 약으로서 쓰이는 감사가 아니라 그냥 그 감사 자체로 사용하는 감사인 것이죠. 자기 삶에 부어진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에 반응하며 그것을 다시 흘려보내는 감사입니다. 이 감사는 마음에만 머무르지 않고 삶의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나와 이웃을 변화시키는 힘을 가집니다. 오늘 한 사람의 사마리아인은 예수님께 나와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자기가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들처럼 당연히 여기지 않고 그 자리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응답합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그대의 믿음이 그대를 구원했어요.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다시 흘려보내려는 이에게 예수님은 구원을 선포하시는 거죠. 저는 이 구원 선포는 그가 지금 감사를 표현하고 있는 이 한 사람의 사마리아인이 더욱 더 인간다워졌다는 선언으로 읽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구원은 우리를 인간답지 못하게 만드는 모든 것에서 해방되는 행위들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다시 흘려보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인간다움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 아닐까요?
감사는 우리를 인간답게 살아가도록 이끄는 위대한 힘입니다. 그저 힘들어도 좋은 일이 있을 거야, 감사할 만한 일들도 있잖아 라는 감정적 위로나 도피가 아니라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에 응답하며 살아가려는 용기 있는 태도로서의 감사 말입니다. 그런 감사를 품은 사람은 다시 누군가를 향해 손을 내밀고 다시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며 다시 누군가를 포기하지 않으려 애쓰게 됩니다. 감사를 아는 사람은 결국 사랑하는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은 성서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사랑하라고, 포기하지 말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살펴본 이 급진적인 감사는 그 사랑을 가능하게 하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감사를 통해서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는 사람은 구원받은 존재이며 그만큼이나 더 인간다워진 존재이며 동시에 그 사랑으로 다른 이들을 구원하는 존재가 됩니다. 우리가 사랑할 때 우리는 구원받고 또 누군가를 구원합니다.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리고 새로 시작되는 일상의 모든 순간들도 작은 감사들, 그 중에서도 급진적인 감사들로 채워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나를 위로하기 위한, 나를 좀 달래기 위한 보수적인 감사도 필요하겠지만 내 삶에 채워져 있는 이 감사의 성실이, 감사의 속성이 어떤 것인지를 한번 더 깊이 고민하고 성찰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선택하고 실천해야 할 감사가 나를 구원하고 또 다른 이들을 구원하는 감사가 되길 바랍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받은 사랑을 다시 흘려보내는 감사 말입니다. 그런 감사를 품고 살아갈 때 우리는 불가능해 보이는 사랑의 자리로 나아가 인간으로서 너무나도 당연한 사랑을 담담하게 해내는 우리가 되리라 믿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마음 깊이 응원하고 축복합니다.